와 형 근데 이제 들어보니 목소리도 왜 좋음? 진짜 세상 역 같다.
고마워요. 제가 항상 바보처럼 보여도 진중한 사람입니다. 사실상 이승권이라는 사람을 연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, 저는.
머래 연기 개못하면서.
이런 이 상황조차도 연기라고 생각을 안 해보셨나요?
바보는 맞는 것 같아.
진짜 나는 아무에게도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. 다 연기일 뿐이죠. 그럼 연기가 아니잖아?
밥이나 드세요.
아니지! 연기야!
젓가락으로 배불러.
아. 이 상태, 이 뇌 상태로 그대로 딱 10년만, 12년 더 딱 젊어지면 연기 공부를 한번 해볼까 싶어. 학원 가서 한번 눈물도 한 번씩 흘려보고 재밌을 것 같아. 비트코인 매수해야지. 그건 기본이고.
야랄로.
아, <laughs> 나 근데 연기 학원은 한번 가볼까 싶어. 그냥 궁금해서. 미쳐버려서 평소에도 실실 쪼개는 연기를 해보겠다고 하고 테스트 시험 보면 통과하지 않을까?
근무.
그래서 좀 연극도 한번 해보고 싶네. 재밌겠다. 방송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연기는 좀 껌일 듯? 그런가?
우리가 심사 봐줄 테니까 지금 한번 해봐요.
아이, 다 그런 뭘 하란 건데? 어? 눈물 연기? 기들, 기들.
이승권 씨가 연기로의 첫 발걸음을 내딛었다. 충격을 금치 못했다. 개못해서.
안 나오네. 나올 것 같은데? 기다려보세요. 될 것 같은데?
아니, 원래, 어? 야, 이병헌 씨도 울면서 웃는 게 가장 힘든 연기랬어.
미안해 새끼가 오네.
근데 난 방금 가장 하드코어한 연기를 시도한 거라고.
일단 시작은 기억 안 난다니까 다시 말할게요.
그건 연기가 아니야. 당신의 진심이었다고.
또 하는 겁니다.
아, 약간 영화 엑스트라 단역으로 한번 나가보고 싶다.
와, 간장콩 까르보디캄이라니 군대 세트 생각나네.
이 엑스트라 1로 한번 나가보고 싶다, 그냥.
이 시간에 너무한 거 아니야.
재밌겠다. 그런 거 알바비 주지 않아요? 좀비 연기하면 잘할 것 같아? 오, 그건 좀 자신 있어요. 나 좀비 영화 존나 많이 봤거든. 좀비 연기 해보세요? 기다려. 내가 다 먹고.
레코당에게는 레바가 방송에서 어느 배역을 맡든 마치 해리포터처럼 각인 효과 때문에 레바가 생각밖에 안 날.
어때? 괜찮았지? 괜찮았죠? <laughs> 어, 어, 잘했나 보구만. 인정해, 이제. 어, 10만 원 돈의 리액션으로 하자고? 아, 이거 안, 아, 이거 은근히 너무 힘듦. 아, 어, 씨발, 휴지가 굴러 들어갔어. 아, 어때요? 저 연기 좀 해봐도 될까요? 인정하세요. 연기 생활 한번 꿈꿔봐도 될까요? 감정 연기? 나 그래도 막 동화책 같은 거 읽어줄 때 감정적 섞어서 잘 읽어줬잖아. 안 그래? 어, 어. 화내는 연기 해보라고? 아, 이게 아닌데? <laughs> 이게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아닌데? 아, 아, 씨발, 근데 손 아파. 우는 연기 못하냐고? 아, 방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. 아, 원래, 아, 나 원래 그냥 입을 벌리면 그냥 웃는 입이 돼. 원래 웃는 상이라서. 그러면 약간 전쟁 영화 느낌으로 죽어가는 여주인공 부둥켜 안고 우는 느낌으로? 어, 어. <laughs> 제가, 아, 중간에 하품이 나왔어. 아, 아, 아이씨. 아, 중간에 하필 나가지고 실패. <laughs> 오케이. 다음에 제가 연습해 올게요. 애완동물 친화도 테스트. 왜 안 오? 존나 실망이다, 포로리 너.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. 오늘은 놀고 내일 일어나서부터 하면. 아! 뭔 소리야, 씨발. 지금 해둬야지. 어? 4월이나 5월 중에 복귀할 거 아니야? 근데 뭐 하루 안 한다 해서 달라지는 거 크게 없긴 해. 새끼, 씨발, 3년 동안 개지랄 해놓고 배운 게 없네. 어? 해, 빨리. 그러면 한 30분? 1시간만 있다 하자. 10분, 15분, 20분. 넌 너무 혀가 길어. 오케이. 그러면 20분으로 타협한 거다. 20분 뒤에 진짜 일하는 걸로. 응. 아, 왜 이렇게 일하기가 싫지? 이렇게 시간 보낼 거 방종을 하는 게 어떨까? 나도 내 생각에도 그래. 그럼 그렇게 하지. 너와 합의한 거다. 다들 안녕!